무대의 조명이 꺼진 뒤에도 스타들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요즘 대중은 연예인의 교제를 단순한 소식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로 따라가죠. 환호와 우려, 기대와 피로가 뒤섞인 채 흐름을 만듭니다. 이번 영상은 화제를 모은 커플들의 연애 방식을 중심에 놓습니다. 누가 누구와 사귀는지 나열하기보다 군 복무라는 시간의 간극, 세대 나이 차에 대한 시선, 에스엔에스 흔적 관리, 팬덤의 규범 같은 변수들 속에서 사랑을 어떻게 설계하고 방어하는지 살펴보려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장 견고한 관계를 보여주는 커플은 누구일까요? 오래 가는 사랑의 공통 분모는 무엇일까요? 각기 다른 선택과 전략을 통해 드러난 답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칠 위 이도현 임지연. 두 사람이 가까워진 출발점은 공동 작업이었다. 장시간의 촬영과 리허설, 감정 소통이 반복되는 현장에서 서로의 리듬을 익혔고 그 여운이 사적인 호감으로 이어졌다. 교제 사실을 알린 뒤에도 별다른 과장 없이 평소처럼 시간을 보냈다는 점이 인상적이다. 지역 맛집에 들르거나 일상적인 공간을 함께 걷는 장면이 전해지며 노출을 목적으로 한 연애가 아니라 생활의 연속선상에 있는 관계라는 인식을 심어주었다. 관계의 가장 큰 변수는 병역이었다. 한 사람의 입대는 일정과 공간을 완전히 바꿔놓는다. 메시지의 빈도, 만남의 간격, 사소한 루틴 하나까지 재조정해야 한다. 이 커플은 그 긴 공백을 감정의 과열이나 과시가 아니라 간헐적으로 전해지는 근황과 조용한 만남으로 채웠다. 휴가 기간 함께한 흔적이 간간이 전해질 때마다 팬들은 크게 떠들지 않아도 관계는 유지될 수 있다 는 메시지를 읽었다. 즉, 공개 연애의 신뢰는 큰 제스처가 아니라 패턴의 일관성에서 만들어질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다. 작품 속에서의 대립적 구도와 현실의 애정 관계가 대비를 이루는 점도 서사적 재미를 더한다. 브라운관에서는 갈등을 연기했지만 실제로는 서로의 일을 존중하고 생활의 기초를 함께 쌓아가는 모습이 회자됐다. 이 대비는 대중의 몰입 포인트가 된다. 하나의 드라마가 종경해도 관계라는 후일담, 이 계속된다는 감각 말이다. 전역 예정 시기는 자연스럽게 관심을 모으는 마디가 된다. 장거리 장기 공백의 시험대가 끝난 이후 두 사람이 어떤 속도로 관계의 다음 계단을 밟을지 예단할 수는 없지만 그간 보여준 low-key 전략을 고려하면 불필요한 소란 없이 차분한 기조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요컨대 이 커플은 화제성을 요란하게 소비하지 않고도 꾸준함과 생활 밀착형 행보로 신뢰를 축적해온 사례다. 공개 연애의 지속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천천히 그러나 멈추지 않고 라는 답을 제시하고 있다. 이 위 이규한 유정. 두 사람의 접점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시작됐다. 화면 밖에서도 어색하지 않은 호흡이 전해졌고 시간이 흐르며 사적인 관계로 확장되었다. 초반에는 소문을 단정짓지 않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교제를 인정하며 대중과의 소통 방식을 정리했다. 두 자릿수의 나이차가 주목을 받았지만 과장된 해명이나 과도한 퍼포먼스 없이 담담하게 상황을 설명한 점이 특징이었다. 말하자면 필요한 만큼만 말하는 공개 전략이었다. 관계의 궤적은 길지 않았다. 이별은 비교적 간결한 문장으로 알려졌지만 그 이후의 디지털 동선이 더 많은 것을 설명했다. 한쪽은 과거의 게시물을 정리하는 수준을 넘어 계정을 비활성화하며 흔적을 끊어냈고, 다른 한쪽은 일정 기간 기록을 남겨두었다가 시차를 두고 타임라인을 비웠다. 이 일련의 선택은 단지 사생활을 보호하는 차원을 넘어 온라인 기록을 스스로 설계 통제하려는 의지로 읽힌다. 플랫폼은 기억을 끊임없이 소환한다. 자동 추천, 추억 회상 기능, 캡처의 확산성까지 고려하면 디지털 흔적은 관계의 현재를 방해하는 알고리즘성 과거가 되기 쉽다. 두 사람이 취한 방식은 그 위험을 최소화하는 일종의 디지털 위생이었다. 이 사례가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하다. 공개 연애라고 해서 모든 단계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필요는 없다. 시작은 방송에서 시청자와 만났지만 사적인 전환은 제한된 안내로 충분했고 종결 과정은 플랫폼 설정과 기록 관리로 마감되었다. 스포트라이트 중심의 소비를 피하고 노출의 범위와 속도를 스스로 정하는 절제형 공개의 전형이라 할 만하다. 또 하나 주목할 지점은 팬덤과 대중을 대하는 태도다. 과도한 감정 호소 없이 핵심 정보만 전달하고 이후의 사적 결정, 계정 정리나 게시물 관리는 설명보다 실행으로 보여주었다. 이는 불필요한 논쟁을 줄이고 각자의 활동 무대로 관심을 재배치하는 효과를 냈다. 콘텐츠 산업에서 관계는 콘텐츠가 될 수 있지만 언제나 그래야 하는 것은 아니다. 이 커플은 공유와 보호 사이의 경계를 스스로 그어 보였고 그 선택은 짧았던 연애의 길이와 별개로 의미를 남겼다. 오 위 조이 크러쉬. 이 커플의 출발점은 음악이었다. 이천이십 년 크러쉬의 싱글에 조이가 참여하면서 작업실과 무대 뒤편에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쌓였고 공감대가 호감으로 번졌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두 사람은 관계를 정식으로 알렸는데 말의 톤부터 눈에 띄었다. 누군가를 설득하려는 과장된 문구 대신 놀랐을 팬들을 먼저 배려하는 차분한 안내였다. 우리 사이가 왜 특별한가를 설파하기보다 어떻게 존중할 것인가에 초점이 맞춰진 태도였다. 가장 큰 변수는 복무 기간이었다. 크러쉬가 사회 복무 요원으로 지내는 동안 두 사람은 일상의 속도를 맞추기 어려웠다. 그러나 이 시기에도 관계의 온기는 미세한 징후로 이어졌다. 공개석상에서 떠들썩한 이벤트를 벌이지 않았지만 서로의 에스엔에스에 남긴 가벼운 반응, 일정이 겹칠 때마다 스쳐 지나가는 응원, 사소한 순간을 공유하는 감각이 반복되며 잘 지내고 있다 는 신호를 축적했다. 대중은 그 작은 패턴의 누적을 통해 두 사람이 흔들리지 않음을 읽었다. 주목할 점은 경계 짓기의 방식이다. 이들은 사랑을 숨기지 않으면서도 구체적 사생활을 콘텐츠로 전환하지 않는다. 보여줄 장면과 남겨둘 장면의 선을 스스로 그어 사적인 시간은 조심스럽게 보호하고 공적인 무대에서는 각각의 작업으로 존재감을 증명한다. 관계가 화제의 도구가 되지 않도록 커리어와 일상을 분리해 운용해온 셈이다. 대중의 반응도 비교적 온화했다. 팬들이 기대한 것은 과장된 로맨스가 아니라 각자 더 좋은 음악을 들려주는 것이었고 두 사람 역시 그 기대를 어긋나지 않게 관리했다. 결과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에 이르기까지 약 오 년의 시간을 지나며 크고 작은 소음 없이 장기적인 신뢰를 쌓아왔다. 이 커플이 주는 교훈은 단순하다. 화려한 선언보다 일관된 태도와 생활의 성실함이 관계를 오래 가게 만든다는 것. 음악에서 시작된 연결이 음악 바깥에서도 성숙하게 작동한 보기 드문 사례다. 사 위 카리나 이재욱. 만남에서 결말까지의 속도가 유난히 빨랐던 커플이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밀라노 패션위크를 전후해 인연이 닿았고 곧바로 알아가는 단계라는 메시지로 사실을 인정했다. 빠른 공개는 투명성의 신호였지만 곧 예상 밖의 역풍을 만났다. 일부 팬들은 소속사 건물 주변과 온라인 공간에서 강경한 반응을 이어갔고 그 파장이 커지자 카리나는 자신의 계정에 사과문을 올렸다. 연애 사실을 알린 지 오래지 않아 관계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선이 필요한 상황이 된 것이다. 사월 초 결별이 공식화됐다. 소속사는 작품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전했고 대중은 짧은 기간에 벌어진 인지도 급등, 과열된 관심, 팬 아티스트 관계의 기대치 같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고 해석했다. 국내를 넘어 해외 매체들도 이 사건을 조명하며 케이팝 산업에서 사적 선택이 어떻게 여론과 비즈니스의 변수로 전환되는지 질문을 던졌다. 이 사례는 아이돌 배우의 교제가 어떤 구조적 긴장 위에서 성립하는지 보여준다. 첫째, 공개 타이밍의 문제다. 열애 보도의 초동 대응이 빠르고 정직했음에도 이해관계자의 범위, 핵심 팬덤, 대중, 광고주, 작품 관계자가 넓을수록 메시지의 톤과 수위, 후속 소통의 설계가 더 정교해야 한다. 둘째, 관계의 소유권을 둘러싼 인식차다. 아티스트의 연애를 개인의 선택으로 볼지, 브랜드 리스크로 취급할지에 따라 반응의 온도가 달라진다. 셋째, 속도 관리다. 긍정 부정의 피드백이 폭주할 때 침묵, 자, 설명, 사과, 업무 복귀 중 무엇을 얼마나 배합할지에 따라 결과가 크게 갈린다.
이 커플의 여정은 길지 않았지만 위기 커뮤니케이션과 팬 문화의 복잡한 얽힘을 선명하게 드러냈다. 결과론적으로는 이별로 마무리되었지만 그 사이에 남은 기록은 업계에 적잖은 과제를 남긴다. 아티스트의 사생활을 존중하면서도 커리어를 지키는 균형점은 어디인지, 팬과의 관계를 장기적으로 회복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언어와 절차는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을 공적인 상품으로 소비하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는 무엇인지. 짧고 강렬한 한 편의 사건이 이후를 준비하는 매뉴얼의 재정비를 요구하고 있다. 삼 위 이종석 아이유. 이 커플의 강점은 시간이 만들어낸 신뢰다. 이천십 년대 초 음악 방송에서 함께 진행을 맡으며 인연을 맺은 뒤 빠르게 가까워지기보다 오랜 기간 동료로 지내며 관계의 바닥을 다졌다. 급작스러운 이슈로 시작한 로맨스가 아니라 다년간의 교류가 쌓여 자연스럽게 연애로 넘어간 서사이기에 대중이 받아들이는 피로감이 낮았다. 공개 방식도 눈여겨볼 만하다. 이천이십이 년 연말 수상 소감과 후속 확인을 통해 교제 사실이 알려졌을 때 두 사람은 설명보다 공유할 이유를 먼저 제시했다. 팬카페에 올린 글의 핵심은 상황을 정확히 알리고 그동안 함께 해준 사람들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이었다. 이 첫 번째 커뮤니케이션에서 톤과 원칙을 명확히 세운 덕분에 이후 추가 해명이나 소모적 논쟁이 거의 필요하지 않았다. 노출 전략은 절제와 일관성에 가까웠다. 사적 시간을 콘텐츠로 바꾸지 않고 각자의 활동을 중심에 둔 차에 가끔씩 관계의 안부를 전했다. 이를테면 공연장이나 행사장에서 조용히 포착되는 동선 정도가 확인 가능 신호로 기능했고 그 외 대부분의 시간에는 작품 활동이 모든 메시지를 대체했다. 필요 이상의 정보는 흩어지게 만든다는 교훈을 실천한 셈이다. 긍정적 여론이 형성된 배경에는 두 사람의 위치가 있다. 한쪽은 작품성 중심의 배우, 다른 한쪽은 창작 주도권을 가진 싱어송라이터로 자리 잡았다. 의존이 아닌 상호 자립의 구도이기에 누가 누구의 인기에 기대는 듯한 불균형이 보이지 않았다. 팬덤의 연령대와 문화도 한몫했다. 성과로 소통해온 시간이 길수록 사적 선택을 브랜드 리스크가 아니라 인간의 결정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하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루머 관리다. 두 사람은 관계를 홍보 소재로 쓰지 않는 대신 확인 가능한 사실만 간단히 안내하고 이후에는 일에 집중하는 패턴을 반복했다. 소속사 커뮤니케이션과 개인 메시지의 톤이 서로 충돌하지 않았고 언론의 추가 자극에도 과잉 반응을 자제했다. 정보의 희소성은 때로 추측을 부르지만 여기서는 오히려 추측을 소모적으로 만들었다. 말이 적을수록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의 가치가 줄어들었기 때문이다. 이 커플이 상징하는 바는 동등한 파트너십이다. 서로의 커리어를 침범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할 때는 응시와 지지로 존재를 드러낸다. 사적인 관계가 공적 성취를 약화시키지 않고 반대로 공적 성취가 관계를 압박하지도 않는 구조.
이 균형이 대중적 지지의 핵심이었다. 연애를 통해 누군가가 손해보거나 역할이 축소되는 그림이 없었기 때문에 응원은 자연스럽게 합의가 되었다. 이 위 김우빈, 신민아. 두 사람의 연결 고리는 광고 현장이었다. 스태프와 촬영 장비로 붐비는 공간에서 반복되는 대기, 짧은 대화, 서로의 일하는 방식이 자연스럽게 교차했고 그 시간이 관계의 출발점이 됐다. 흥미로운 건 알려지는 과정에서 속도전을 벌이지 않았다는 점이다. 확인이 필요한 타이밍에만 사실관계를 담백하게 정리했고 그 밖의 정보는 의도적으로 남기지 않았다. 처음부터 공개의 범위를 스스로 정한 셈이다. 이 커플의 서사를 규정한 결정적 변수는 건강 이슈였다. 이천십칠 년 김우빈이 치료에 전념하게 되면서 관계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벤트보다 곁에 머무는 방식으로 기록되었다. 장기간의 공백은 연예계 커플에게 흔히 불안 요인으로 작동한다. 그러나 이들은 꾸준히 침묵의 시간을 관리했다. 과잉 설명을 삼가고 상대의 회복을 최우선에 둔 선택을 반복함으로써 주목받는 연애가 아니라 지지하는 관계로 인식을 전환시켰다. 복귀 이후에도 커뮤니케이션 원칙은 변하지 않았다. 두 사람이 나란히 작품에 이름을 올린 적이 있지만 그 동선은 철저히 직업인의 그것이었다. 홍보 포인트로 커플 이미지를 앞쓰기보다 각자 맡은 역할의 완성도와 작품 자체의 메시지가 먼저 보이도록 설계했다. 즉, 사적인 관계가 공적 작업을 덮어쓰지 않도록 체계적으로 분리했다. 디지털 환경에서의 자취 관리도 눈여겨볼 지점이다. 사랑을 숨기지는 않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일상의 세부를 연속적으로 공개하는 방식은 취하지 않았다. 열애의 증거를 수시로 남기기보다는 필요한 순간 간단히 확인되는 정도의 흔적만 허용했다. 알고리즘이 과거를 끊임없이 소환하는 시대에 스스로 기록의 밀도를 낮추는 전략은 사생활 보호와 일의 집중도를 동시에 높여준다. 대중 반응이 우호적으로 유지된 배경에는 우선순위의 명확성이 있다. 커리어, 특히 건강 회복과 연기 복귀를 관계보다 앞선 것이 아니라 둘을 위계로 놓지 않았기 때문이다. 한쪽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다른 한쪽이 내놓을 수 있는 최선의 리소스가 함께 견디는 시간이라는 점을 보여줬고 그 태도가 팬덤의 피로를 줄였다. 요약하면 이 커플은 말보다 설계, 과시보다 배려, 콘텐츠화보다 경계 설정으로 장기 신뢰를 증명한 사례다. 일 위 현빈, 손예진. 이들의 이야기는 동료, 파트너, 가족으로 매끄럽게 이동한 경로를 보여준다. 이천십팔 년 영화에서 첫 호흡을 맞추고 이후 드라마로 재회하면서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이미 대중에게 익숙해졌다. 그럼에도 관계의 확인은 서두르지 않았다. 작품 홍보와 개인적 사안을 명확히 구획해 시기별로 전할 것과 남겨둘 것을 분리했다. 공개 타이밍과 메시지 톤은 교과서적이었다. 교제 인정 단계에서는 핵심 사실만 간단히 요약했고 결혼을 알릴 때는 팬과 대중에게 필요한 정보, 일정, 방향들을 차분한 언어로 전달했다. 화려한 장치보다 정확한 정보가 신뢰를 만든다는 기본 원칙을 지킨 것이다. 이 일관성 덕분에 루머 확산을 최소화하고 관심을 자연스럽게 작품 활동으로 환기할 수 있었다. 결혼 이후의 운영도 안정적이었다. 가족 소식은 사적으로 관리하되 과장된 공개는 피했다. 반면 직업적 영역에서는 각자 필모그래피를 꾸준히 쌓아 관계가 개인의 성취를 가리거나 의존 서사를 강화하지 않도록 균형을 맞췄다. 대외 활동에서는 커플로 소비되는 장면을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에만 간단히 모습을 비추는 방식으로 존재 확인의 수위를 조절했다. 이 커플이 받은 지지의 크기는 이미지와 전문성이 합쳐진 결과다. 두 사람 모두 오랜 시간 축적한 작품성과 글로벌 인지도를 갖고 있어 공적 브랜드가 사적 선택을 압도하지도 반대로 사적 선택이 공적 브랜드를 훼손하지도 않았다. 팬덤은 이 관계를 누군가의 부속이 아닌 두 독립 주체의 결합으로 인식했고 그 인식이 장기적 응원으로 이어졌다. 플랫폼 시대의 기록 관리 역시 모범적이다. 커플 마케팅을 전면에 내세우지 않음으로써 콘텐츠와 사생활의 경계가 혼탁해지는 걸 막았다. 필요 이상의 사진 문구를 남기지 않고 공식 창구를 통해 최소한의 안내만 제공하는 방식은 추측을 줄이고 무분별한 재가공을 어렵게 만든다. 이는 사생활 보호뿐 아니라 작품 평가가 외부 서사에 휘둘리지 않도록 하는 방화벽 역할도 한다. 결국 이들의 사례가 던지는 핵심은 세 가지다. 첫째, 공개의 타이밍은 빠름보다 적정이 중요하다. 둘째, 메시지의 톤은 화려함보다 정확성이 신뢰를 만든다. 셋째, 관계와 커리어는 분리하되 상호 존중의 접점을 꾸준히 확보해야 한다. 이러한 운영 원칙 덕분에 이 커플의 서사는 일시적 화제거리가 아니라 안정적인 동행의 모델로 자리 잡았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채널이 한편, 한편 성장하고 있어요. 화면을 닫기 전에 오늘 보시면서 느낀 점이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한 줄 피드백이 다음 영상의 방향을 정하는데 큰 힌트가 됩니다. 혹시 처음 오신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오래 봐주신 분들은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돼요. 그리고 알림 설정 종 아이콘까지 켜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오는 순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최신 소식, 비하인드, 라이브 일정까지 놓치지 마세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 카톡 단톡방, 인스타 스토리, 커뮤니티에 한 번씩만 퍼가주셔도 더 많은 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손끝 하나가 채널의 확장성을 결정합니다. 다음 편에서는 더 깊은 자료와 깔끔한 정리로 돌아올게요. 고정 댓글에는 오늘 영상의 핵심 요약과 참고 포인트를 정리해 둘 테니 복습하실 분들은 저장 북마크 해 두셔도 좋아요. 커뮤니티 탭에서는 다음 주제 투표도 진행 중이니 꼭 참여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또는 평온한 밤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가장 빠른 업데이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